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공 이십 플러스 쌤이라고 합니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신탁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 어, 그래서 신탁이라는 책, K-신탁을 저자, 어, 집필을 했습니다. K-신탁의 저자, 어, 트러스트 스페셜리스트 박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세상을 만나다 보면 참 인연이라는 게 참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 여러분들은 신탁이라고 하는 이제 인연을 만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여러분들 연배 되시는 분들 보게 되면 우리가 길거리에서 이제 한국 투자 신탁이라든지 이런 그런 형태를 봤을 거예요. 예전에 그 투자 신탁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경제개발 오 개년을 위해서 돈을 모으기 위해서, 그래서 산업에다가 집어넣기 위해서 우리가 투자 신탁이라고 하는 거를 외부에서 많이 봐와셨을 텐데, 이제 우리도 나라도 이제 어느 정도 먹고 좀 살만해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냐 그러면 투자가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를 넘겨주는 이제 그런 개념으로다가 했어요. 이 개념이 어디서 바뀌었냐 그러면 법에서 바뀌었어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산업화에다가 투자하는 거는 천구백육십일 년도 신탁법이 있었는데 이것이 이천십이 년도에 법이 바뀌었어요. 뭐냐 그러면 개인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우리나라는 이천십이 년인데 그게 어디로 갔냐면 일본에 이천칠 년도에 일본에서 신탁법이 바뀌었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고령화 사회로 들어가고 벌어놓은 돈을 넘겨주는 단계로다가 오다 보니까 이게 법이 바뀐 거예요. 그게 이제 좀 업데이트 돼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나오게 된 겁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라고 하는 것을 몇 가지의 스토리를 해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아, 여러분들한테 배포했던 것처럼 K-신탁에서 신탁의 기본 구조 이해하고 수익 제한 등 신탁의 핵심 조항 부분들 이런 순서로 해서 말씀드리고, 우리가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또 한번 뵀을 적에는 요거보다 난이도를 조금 더 올릴게요. 조금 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세상에 이런 일이라고 하는 거를 해서 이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음, 누군지 여러분들 아시죠? 그렇죠? 어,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이죠. 어, 사실은 잭슨 형님을 한 시대, 동시대에 살았다는 거는 뭐 저나 여러분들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죠. 이분이 사실은 지금 따져보게 되면 나이 오십에 사망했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 되는 거죠. 그것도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우리한테 들려왔던 소식이 사망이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이게 우리도 우리지만 사실 문제가 뭐냐 그러면 그 자녀예요. 자녀 두 명의 친자와 입양했던 자녀 세 명한테 얼마나 날벼락 같은 그게 일이었겠습니까? 그죠?
어, 이게 뭐냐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이 사진이에요. 이게, 어, 유일하게 그 마이클 잭슨이 다니면서 가족들을 노출하는 거를 굉장히 그 아주, 그리고 그런 걸 극히 애들의 생활을 보존해 주려고 사실은 애들을 가면을 씌워서 세상에 나타나지 않게 했었던 거였었죠. 우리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연예인들 자녀라고 하면 막 파파라치들이 들어오고 해서. 근데 이 마이클 잭슨이 갑자기 죽다 보니까 사실은 뭐냐 그러면 마이클 잭슨의 재산 문제가 생겼어요. 나중에 보니까, 어, 마이클 잭슨의 자녀들이 티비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왜? 꽁꽁 숨기려고 그랬었는데. 그런데 그게 뭐냐 그러면 마이클 잭슨이 신탁이라고 하는 마이클 잭슨 트러스트라고, 패밀리 트러스트라고 하는 게 분명히 있는 거로다 불구하고 마이클 잭슨의 자녀들이 법정에 출두를 하게 된 형태가 됐어요. 다시 말씀 뭐냐면 세상에 오픈이 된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클 잭슨이 전혀 원하지 않았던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그렇게 됐던 거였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이 너무 안타까운 형태가 이제 발생이 됐는데, 막상, 막상 해가지고 보니까 무슨 문제가 있었냐 그러면 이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 마이클 잭슨은 돈이 엄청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 않습니까? 저작권료부터 시작하고 어마어마하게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 맞아요. 사실 네버랜드부터 수많은 명저작권 정말 너무 많지 않습니까? 요즘에도 사실은 기분이 꾸미꾸밋하게 되면 우리가 뭐 이렇게 막 그 걷기도 뭐 무섭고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또 마이클 잭슨 노래, 노래도 듣고 그러는데, 근데 실상적으로다가 자녀들이 법정을 나오는 게 있어서 깜짝 놀랐죠. 왜 법을 나, 법정으로 나왔을까? 보니까 거기에는 우리가 몰랐던 마이클 잭슨의 부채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이 나왔어요. 마이클 잭슨의 부채가 나왔어요. 그것도 얼마냐면 한 칠천억 정도. 거기다가 채권자들의 소송까지도 막 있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어, 마이클 잭슨이 왜? 마이클 잭슨 패밀리 트러스트라고 하는 게 있었거든요. 분명히 제가 갔을 적에도 있었어요. 제가 직접 확인을 했었던 상황인데, 근데 그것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문제점이 있었어요. 무슨 문제점이 있었냐 그러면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사생활 공개되고 가족 문제 여러 가지가 있었죠. 뭐냐면 사생활이 공개가 됐죠. 실제 아버지가 남긴 재산이 그게 진짜 맞는 것인지, 그 다음에 이거를 너한테 주는 게 맞는 것인지 검인 과정이라고 하는 probate 과정이 이제 있었고요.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마이클 잭슨이 사망하고 나니까 분명한 게 뭐냐 그러면 누구누구를 가지고 이렇게 한다. 이거는 어머니가 간다. 이거는 동생이 간다. 이거는 애들이 간다. 이거는 마이클, 어, 저 뭐야, 고아원으로 간다. 분명히 마이클 잭슨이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다 오픈이 돼버렸어요. 어, 신기한 거예요. 왜? 분명히 신탁을 만들어 놓은 거를 저도 가서 봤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봤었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가면서 계속해서 그것이 오픈이 된다고 하는 것이 저도 굉장히 놀라웠던 사실이 되는 거였었죠. 그게 뭐냐 그러면 마이클 잭슨의 결정적인 실수가 이제 있었던 형태가 되는 거죠. 어, 뭐냐 그러면 어, 마이클 잭슨이 결과적인 거는 가능하긴 하는데 그 부분들에 대한 거를 가지고서 이 마이클 잭슨이 결과적인 거는 이제 무슨 문제가 있었냐 그러면 다 신탁을 가지고서 패밀리 트러스트를 작성을 했는데 무슨 문제가 있었냐 그러면 신탁에다가, 신탁에다가 그 자산을 송금을 했었어야 돼요. 송금, 입금을 시킨다고 하죠. 그렇죠. 그 재산을 거기에다가 펀드에다가 돈을 집어넣었어야 되는데 마이클 잭슨이 모든 서류는 다 만들어 놨는데 그 재산을 거기에다가 송금, 입금을 안 시킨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부분들에 대한 거를 만들어 놓고 이거를 가지고 셌었다 하더라도 그 마지막에 송금을 못 해놓고 나와가지고 마이클 잭슨이 그렇게 황망하게 갈 줄은 몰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모든 것이 세상에 다 오픈이 됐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다라는 게 이제 잭슨 부분들에 대한 마이클 잭슨 패밀리 트러스트 굉장히 유명한 부분들에 대한 건데 그런 문제가 있었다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국민 배우 슬픈 삶, 영원한 흔적이라고 제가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들 만인의 연인이고 저희 특히 남자들한테는 굉장히 아주 유명한 정말 여배우였었죠. 그 다음에 우리 모두가 기억하는 빛나는 별이었고요. 그, 정말 그렇게 아주 정말 아름답고 했었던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갑자기, 그분도 마찬가지 갑자기 어, 자살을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이 우리 세상에 확 나타났어요. 이 정도 얘기하면 여덟 살짜리하고 다섯 살짜리 애들 남겨놓고 사실은 떠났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여러분들 이거 누군지 아시겠죠? 굳이 제가 이름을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다 아실 그런 분이지 않습니까? 음, 뭐가 급해서 그랬었고, 뭐가 그렇게 화가 나서 그랬었고, 뭐 여러 부분들에 대한 거는 충분히 심정으로다가는 이해를 할 수도 있으나, 우리 애들을 떠나, 애들을 저렇게 남겨두고 만큼 떠날 정도로 그렇게 괴로웠을까라고 했을 땐 저도 부모지만, 아, 심정을 이해하면서도 한 사람으로서, 한 어른으로서 이해를 하면서도 한편으로다가 또 애들을 보게 되면 너무나 사실은 괴롭고 아쉬운 부분들에 대한 것이 많이 있죠. 특히 저같이 금융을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또 신탁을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너무나 안타까운 소식 중에 들려왔던 것이 뭐냐면 가장 최근에 우리 그 딸이, 딸이 그 이런 얘기를 했어요. 뭐냐 그러면 남들은 엄마가 남겨준 막대한 유산이 있어가지고 자기한테 왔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웃기는 소리들 하지 마라 이거죠. 뭐냐면 저는 지금 스스로 벌어서 지금 생활하고 있고 굉장히 몸도 아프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을 인터뷰하는 것이 이제 제가 들으면서 너무나 가슴이 아팠었어요. 만약에 어, 그분이 이런 사실을 저승에서 이제 이거를 딸이 이렇게 인터뷰한 거를 이제 볼 텐데, 그러면 그렇게 아무리 본인이 어, 배우자와의 관계 그런 게 아무리 힘들다 하더라도 어, 그리고 그만한 돈을 어, 그렇게 다 어딘가로다가 지금 딸 있게 보상할 정도로다가 어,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급히, 급히 떠날 정도가 됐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너무 아쉬움이 많다. 어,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 그런 거예요. 뭐냐 그러면 그 아이들한테 그래도 뭔가를 가는 건 가더라도 뭔가 부분들에 대한 것이 좀 남겨주고 갔어야 되지 않겠나. 그런데 그것이 가는 건 가더라도 만약에 지금과 같은 오늘 우리가 접하게 될 그런 것이 있었으면 이렇게 가셨을까. 그 생각을 좀 많이 갖습니다. 음, 여러분들한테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이제 신탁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학문적, 법리적, 법률적 부분들에 대한 거를 말씀드리는데 이런 거 하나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혹시 특유재산이라는 거 아십니까? 혹시 특유재산이라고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뭐냐 그러면 민법상의 법률 용어입니다. 음, 특유자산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부모한테 사전에, 사전에 결혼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부모한테 내가 증여를 받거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부모한테 증여를 받거나 아니면 결혼한 뒤에 부모한테 상속을 받거나 이렇게 돼서 그 사람 고유의 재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 재산. 그렇기 때문에 이 자산을 모르라고 하면 우리는 그거를 특유재산이라고 법률 용어로 묶어줘요. 그러면 특유재산을 받아놓고 있다가 결혼을 했을 적에, 결혼을 해서 생활을 하다가 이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랬을 적에 그것이 재산분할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죠. 왜 그러냐면 요즘에 많은 분들을 이제 상담을 하고 많은 분들하고 하다 보니까 특히 어르신들 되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특히 어느 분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되시는 분들이 가장 크게 많이 하시는 말씀이 이 특유재산이라고 하는 그 부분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부모로서는 내가 평생을 일궈가지고 기껏 하나를 만들어 놓고 이거 해가지고 우리 자식한테 넘겨줬는데, 우리 딸한테 넘겨줬는데, 우리 아들한테 넘겨줬는데, 어디서 들을 적에는 결혼하기 전에 넘겨주면 세금도 절세가 될 수 있고 증여세 부분들 가치가 올라가기 전에 그래서 부동산 명의도 넘겨주고 다 했는데, 이게 결혼을 하면서 이혼을 지금 하는 상황으로다가 애들이 이제, 왜 요즘 애들은 뭐, 뭐 이혼 부분들에 대한 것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 이십 대, 삼십 대에 이제 결혼한 우리 애들이 몇 년 살고 이렇게 되다가 뭐 사십 대 자녀들도 막 헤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 넘겨줬었던 재산, 이게 특유 재산이 있는 것이 그것을 가지고 재산분할에 대한 소송으로다가 들어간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른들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야, 내가 그거 하나 해서 자식한테 물려줬는데 그것도 마찬가지 이게 이렇게 되는 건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상담을 참 많이 하시죠. 어, 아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냐 그러면 목소리 크게 되게 되면 자기가 이기는 줄 알아요. 그래서 이거는 특유재산 분할 대상에서 제외된다라고 해서 큰 소리 뻥뻥 치는 거죠. 아, 안 들어간다. 씨, 아버지 뭐 저거 내가 알아봤다. 뭐, 뭐 에이아이에다가 내가 알아봤다. 뭐, 막 뭐 얘기를 막 하죠. 챗지피티 알아봤다. 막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이것이 혼인기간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이 아주 이 기여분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재산이, 재산이 유지가 되고 뭐 증식되고 이거 떠나서 손실만 나지 않게끔 같이 가사 분담을 해줬거나 이렇게 돼서 결혼 생활이 기본적으로다가 한 오 년 이상만 가게 되게 되고 십 년 가게 되면 이 특유 재산도 다 어떻게 되냐 그러면 재산분할 소송에 들어가게 되는 거로다가 요즘에 다 판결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부모 입장에서는 어, 내가 그나마 하나 일궈놓은 부분들에 대한 건데 야, 이거, 이거 걱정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가지고서 정말 마음을 바깥으로 먹은, 달을 달리 먹은 상속인 외의 사람, 다시 말해서 아들이 사위가 될 수 있고 며느리가 될 수 있는 아주 정말 억한 마음을 먹고 그냥 진정 사랑이 아닌 애들이 와가지고 오 년, 십 년만 우리 애랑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면은 사실 그 재산 분할을 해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요즘에 가장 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가지고 가게 되면 정말 사십, 오십 퍼센트씩 다 떼어주고 나면 우리가 단 한 채에 맞았던 아버지께서 물려줬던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다 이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르신들이 여기에 계신 분들이 아, 이 저것이 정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더라도 정말 문제인 거는 공감하시죠. 그렇죠? 어, 그러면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도 어, 참 저거 되는 게 뭐냐 그러면 노, 우리가 흘러 들려오는 노래 가사가 어느 날 그 리듬과 그 가사가 나한테 탁 맞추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도 모르게 사실 눈물이라는 거 흘리듯이 제가 신탁이라는 거 강의를 가지고 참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되게 되면 아, 이게 저분의 상황이구나라는 걸 제가 알게 됩니다. 뭐냐 그러면 이런 부분을 강의할 때 보면 그분의 눈빛과 그분의 생각이 갑자기 복잡해지는 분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가만히 요즘에 강의하다 보니까 요 특유재산이 요즘에 문제가 많이 되는 것 같고 걱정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오케이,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본격적인 부분들에 대한 걸 시작하고자 합니다.